참 예수님, 저는 아름다운 덕정성당으로 발령을 받은 양종석베다 신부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얼마나 반갑고 기쁜지 모릅니다. 사실 인사 발령이 나기 전에 54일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 지향은 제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곳으로 보내주세요 였습니다. 그 응답으로 받은 곳이 바로 이곳 덕정성당입니다. 그래서 덕정성당을 향한 저의 마음이 참으로 애틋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곳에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곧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매 순간 만나는 분들이 다 저의 첫인상이고 그리고 첫 만남이고 첫사랑입니다. 아무쪼록 이승희 아우구스티노 신부님을 도와 우리 모두 하나 되고 사랑 넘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선 미사 때 딱 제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시고 깜짝 놀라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세상에 저렇게 잘생긴 신부가 있을 수 있을까? 그런 거죠. 다른 분들은 기도나 영성적으로 신부가 됐다고 하지만 저는 얼굴로 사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정부교구 대표 꽃미남 신부라고 자부합니다. 별 이상한 신부가 같죠. 예. 저희가 전본당에서 어린이들이랑 청소년들한테 좀 화를 좀 자주 냈습니다. 왜 냈냐 하면은 아이들이 하도 저한테 강동원 신부님, 강동원 신부님 화가 나서 야, 나는 양종석 신부야 하면서 화를 냈던 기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좀 바뀌었더라고요. 이제는 아주 자매님들이 공유 신부님, 공유 신부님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양종석 신부입니다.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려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마땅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다가 신부가 되셨습니까? 이죠. 사실 이 얼굴로 신부 됐다는 거에서 많은 자매님들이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어이가 없죠. 가면 갈수록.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고자 하는 저의 희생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laughs> 그래서 짧게나마 저의 인생 여정을 말씀드리는 것이 좋겠다 싶었습니다. 저의 서품 성구는 당신 말씀은 제 발의 등불 저의 길의 빛입니다. 시편 119장 105절의 말씀입니다. 이 성구 안에 제 삶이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초중고 시절 저의 꿈은 늘 신부였습니다. 성당에서 꽤 유명한 말썽꾸러기였지만 말입니다. 예비신학교도 중학교 때부터 고3 때까지 늘 개근이었습니다. 그런데 고3이 되어 수능을 치르고 원서를 쓸 무렵 문득 고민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지금은 거의 잊혀진 IMF 시절이었습니다. 집은 비 때문에 늘 초상집 같았지요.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신학교에 가서 편히 있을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고 있을 때 고등학교에 해양대학교 선배들이 와서 홍보를 합니다. 학비도 거의 안 들고 군대 대신 배를 타며 돈을 벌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말에 저는 바로 해양대학교에 원서를 넣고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양대학교를 졸업하고 저는 한진해운에 입사합니다. 그때는 세계 최고의 회사였는데 지금 이렇게 망가지게 된 것은 참으로 슬프기만 합니다. 어찌되었든 저는 한진해운에서 4년간 항해사로 근무했습니다. 그렇게 번 돈으로 빚 문제를 다 청산했지요. 굉장히 효자지요. 그런데 승선 생활을 하면서도 늘 마음 한구석에 신학교에 대한 생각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항해 당직을 마치고 제 방에 들어갔는데 그때 왠지 그 가구도 들이지 않은 완전한 빈집에 들어갔을 때 들리는 그런 자기 발자국 소리 있잖아요. 그런 신발 소리가 저에게 그렇게 크게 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순간 외로움이 사무쳐왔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죠. 아, 나는 혼자 살 팔자가 아닌가 보다. 그냥 평범하게 가정 꾸리고 나 닮은 떡두꺼비 같은 아들, 딸 낳으며 그냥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신부가 되고 싶다는 그런 마음과 그렇게 평범하게 살고 싶다는 그 열망, 그 두 가지가 그 사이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비등비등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정 내리지 못하고 꽤 힘들었었지요. 그러다 아프리카 케냐 몸바사 항에 들어갔을 때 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사건을 겪게 됩니다. 하역량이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작업이 더뎌 짜증이 나 있었습니다. 그러다 점심시간이 되었고 작업을 중지하고는 식사하러 가는데 인부들이 식사하러 가지 않고 삼삼오오 모여 깡통을 두들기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기한 나머지 그 옆에 가 앉았습니다. 그리고 노래가 끝나자 그 흑인 형제에게 물었습니다. 밥 먹으러 안 가세요? 라고요. 이에 그 사람은 여기는 가난한 나라라 배가 자주 들어오지 않는다고. 그래서 오늘 벌이가 일주일 벌이가 될 수도 있고 한 달 벌이가 될 수도 있다고. 자신이 부양하는 가족들이 있는데 그 돈으로 점심 사 먹을 수 없다고. 그러나 오늘 이렇게 일할 수 있게 해주신 신께 감사하며 노래를 부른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뒤통수를 한 대 맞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생각했지요. 그래, 행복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었어. 누군가에게 행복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겠지 라고 말이죠. 그때 그 흑인 형제의 눈망울은 하느님의 말씀이며 마음 깊은 곳에서의 울림이었습니다. 저는 그 배를 마지막으로 회사를 그만두고 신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신학교 안에서의 삶은 참으로 즐거웠습니다. 남들은 외출도 하지 못하고 해서 답답하지 않느냐고 하지만 배를 타며 혼자 있었던 게 익숙한 터라 오히려 같은 꿈을 꾸며 함께 기도하고 공부하는 형제들이 가득한 그곳은 저에게 천국과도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 즐거움도 있지만 한편 저에겐 두려워하는 기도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제 뜻이 아니라 당신 뜻대로 하소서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동안 경험 때문인지 그 기도를 하면 왠지 기쁨보다는 오히려 고통을 주실 것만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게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 사건을 겪게 됩니다. 신학교 6학년이었던 2012년은 죽음의 행렬이 이어졌던 해입니다. 어렸을 적부터 보아왔고 아직 그 살결의 느낌도 생생한 중학교 예비 신학생의 죽음, 그리고 1년 후배이지만 저보다 나이가 많아 서로 의지하며 지냈던 한 신학생의 심장마비에 의한 죽음, 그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WYD에 함께하며 가까이 지냈던 한 청년의 교통사고에 의한 죽음, 그리고 그날 오후 제 아버지의 폐암 말기 시한부 선고까지 말입니다. 감당하기 벅찬 슬픔이었지요. 저는 기도했습니다. 제 아버지가 낫게 해달라고. 그러나 그것이 여의치 않자 제가 부제품 받는 것만이라도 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불가능해 보여 아버지 돌아가실 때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폐암으로 돌아가실 때 고통스럽게 돌아가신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이죠. 그리고는 얼마지 않아 주님, 제 뜻이 아니라 당신 뜻대로 하소서, 당신 뜻이 가장 선하나이다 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두려워하던 기도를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며 입으로 중얼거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아버지는 2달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다행히 아프지 않게 편안하게 돌아가셨고 수많은 분들이 빈소를 찾아와 기도해 주시니 어머니도 많은 위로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 사건을 통한 하느님의 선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공감입니다. 예전에 또 수없이 많은 분들이 기도를 부탁하셨죠. 이에 저는 예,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떤 느낌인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아픈 사람의 마음 그리고 그 가족의 마음을 절실히 체험했기에 공감 속에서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것이 수업료는 비쌌지만 하느님께서 제게 주신, 그리고 제 아버지께서 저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그 어떤 기도보다도 든든한 기도가 바로 당신 뜻대로 이루어 주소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릴 적 꿈이 결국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나 제가 원하는 방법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하느님의 오묘하신 방법으로 저의 꿈을 이루어 주셨던 것이죠. 그것도 더 풍성하게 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의 힘듦에 주저앉지 마시고 하느님께 기쁘게 청하십시오. 당신 뜻대로 이루어 달라고 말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원하는 방법으로 분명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더 풍성하게 말이죠. 그래서 주님 말씀은 제 발의 등불, 저의 길의 빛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고 이것을 저의 서품 성구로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참으로 지키기 어려운 말씀들입니다. 누가 너의 오른뺨을 치거든 다른 뺨마저 돌려대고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고 1000걸음을 가자고 강요하거든 2000걸음을 가주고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말며 심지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시니 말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복음에서 어머니의 사랑 같은 것이 느껴집니다. 여기 계신 대부분이 아들, 딸이 있으실 것입니다. 어린 자식이 학교에 갈 때나 혹은 여행을 갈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옷을 단단히 여며주며 건널목 조심하고 낯선 사람 따라가지 말고 친구와 싸우지 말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조심히 다녀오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올가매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오늘과 같은 말씀을 하신 것이죠. 복수를 생각하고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미워하고 그러면 너 자신이 너무 아프고 힘드니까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난 내가 미워하는 사람, 정말 싫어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당사자는 두 발 뻗고 잘 자고 있는데 나는 그것 때문에 애태우고 있다면 자기 자신만 힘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지 말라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그것에서 자유로워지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진정 행복하길 바라시기에 어떤 일로든 상처받지 않길 바라시기에 오늘 복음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이에 저는 덕정성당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이제 써내려갈 것입니다. 그 이야기에 우리 모두가 하느님 안에서 찬란하고 행복한 주인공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렇게 지낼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기도로 지원해 주시고 저도 우리 덕정성당 공동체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제 서품서부로 강론을 마칩니다. 주님 말씀은 제 발의 등불, 저의 길의 빛입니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